안녕하세요. 아늑한집 문유정 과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마성리에 제가 나와 있는데요. 어, 이곳은 약 삼만 평 이상의 부지에 이백여 세대 이상 대단지가 들어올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현재 제가 바라보고 있는 쪽으로 북쪽인데요. 어, 북쪽 방향으로는 마성 아이씨와 그리고 기흥 동백지구가 위치해 있고요. 제 뒤편 남쪽 방향으로는 삼 킬로미터 거리의 용인 아이씨 그리고 용인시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각 십오 분 정도 거리로 이용이 가능하시겠고요. 오늘 현장은 산자락의 남향으로 배치되면서 전 세대가 조망권을 확보할 수 있는 현장인데요. 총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안정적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실내 평수는 삼십사 평형부터 구십사 평형까지 A, B, C, D 타입 네 가지 타입 선택하실 수 있고요. 필지는 백이십 평부터 이백육십삼 평까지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토지대는 평당 삼백오십만 원부터 그리고 건축비는 평당 팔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기반시설은 상하수도 인입, 도시가스, 오폐수도 직관으로 모두 설치될 예정입니다. 일 차분 입주는 내년 삼월경 봄쯤으로 보시면 되시겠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샘플하우스는 대지 백사십구 평에 실내 오십사 평형 A타입이고요. 가건물로 지어져 있어서 최종적으로는 없어질 예정이고요. 올해 오월경에는 실제 필지에 네 가지 타입의 샘플하우스가 지어질 예정이라서 오셔서 둘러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이씨 접근성이 좋고 남향으로 배치되면서 전세대 조망권을 확보하는 용인 처인구 마성리 전원주택 현장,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외부 단지 도로부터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차가 교행하실 수 있는 도로인데요. 현재는 육 미터이지만, 어, 실제 지어질 때는 육 미터 이상 더 확보가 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편리하게 차량 통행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외부 주차 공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주차하실 수 있는 주차장이고요. 지상형으로 모두 지어질 예정입니다. 차량 두 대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공간이 아주 넓게 나와 있고요. 현재는 지어져 있지 않지만 실제 주차장의 모습은 주차장 박스가 모두 세워지고요. 위쪽으로는 오버헤드 도어까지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차를 하신 후에는 옆 마당으로 바로 이동하실 수 있도록 출입문도 생긴다고 하네요. 다음은 마당을 통해서 실내로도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 앞쪽에서부터 현관까지는 이렇게 현무암 디딤석으로 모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아주 멋진 잔디 마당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부분은요, 조선 잔디를 이용해서 멋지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조경수가 멋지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실제로는 조경수 한 그루에서 두 그루 정도 들어갈 예정입니다. 마당이 넓어서 반려견 있으신 분들께서 너무나 거주하시기가 좋을 것 같네요. 또 보시는 것처럼 이 층 구조의 건물인데요. 외관은 현무암의 롱 브릭 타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현관부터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밝은 느낌의 현관을 보실 수 있고요. 어, 바닥 부분도 어, 폴리싱 타일로 깨끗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제 왼편으로는요, 거울이 달린 신발장 여섯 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보시면 안쪽으로도 아주 실용성 있게 모두 제작을 해 주었습니다. 이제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요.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일 층은 거실, 주방, 그리고 방이 하나 나오는 구조입니다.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제가 서 있는 곳이 전세대 남향으로 배치된 거실의 모습입니다. 오십사 평형답게 일 층 서른다섯 평으로 아주 넉넉한 사이즈이고요. 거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주 심플하고 모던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천정으로는 매립형 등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바닥 부분은 강마루 시공으로 헤링본 패턴을 이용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현장에서 가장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창호 부분인데요. 어, 유리창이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아주 꽉 차 있는 모습이고요. 개방감이 아주 우수합니다. 어, 창호는 필로보사의 제품을 이용해서 삼 중 슈퍼 로이 유리가 적용이 되었고요. 기밀성과 방음, 방풍, 차음 효과가 아주 뛰어난, 어, 삼 중 로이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뒤편으로 소파 놓으실 수 있는 자리인데요. 워낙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안마의자 두시고 사 인용 소파 두시기에 넉넉하시고요. 전체적으로 벽면은 친환경 수성 페인트로 도장 마감되어 있는데요. 제 옆으로는 포인트를 두어서 현무암 타일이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뒤편으로는 주방과 그리고 다이닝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데요. 제가 서 있는 공간으로 다이닝 공간 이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공간이 널찍널찍해서 육 인용, 팔 인용 식탁도 충분하게 두실 수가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또 sunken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식사를 하시거나 또는 날이 좋은 날은 외부로 나가셔서 이용을 하셔도 되실 것 같은데요. 제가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커다란 창호를 통해서 출입하실 수 있고요. sunken은 지금 이 공간에서부터 주방 뒤편까지 기역자형으로 아주 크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밖으로 나와 보시면 sunken의 공간이지만 아주 널찍해서요. 어, 공기 순환에도 좋고요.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옵니다. 어, 외부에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는데요. 가족분들 오셔서 바베큐 파티 하실 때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뒤편까지 한번 가보시죠. 뒤편 공간까지 아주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sunken 바닥 부분은요, 합성 데크 또는 잔디 선택이 가능하고요. 공간이 여유로워서 우리 가족분들, 친지분들 모두 모이셔서 파티 즐기시기에는 아주 제격인 것 같습니다. 또 한쪽 공간으로는 창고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공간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양한 짐들 이곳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 또 sunken 공간에서는 바로 문을 통해서 다용도실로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저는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방 먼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주방 공간입니다. 어, 주방에서도 이렇게 아주 넉넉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천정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서 주방에서 불 요리를 하실 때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은 넓은 디귿자형 동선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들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들이 아주 넓어서 조리 작업하시기가 편리하고요. 삼 구 조리 쿡탑에 후드 멋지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또 제 뒤편으로 어, 싱크볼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각 싱크볼로 아주 깊은 모습이고요. 외부로 환기하실 수 있도록 환기창도 이렇게 시스템 창을 이용해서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래 부분 식기세척기 기본 제공해 드리는 품목이고요. 옆부분으로 키 큰 장에 오븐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또 냉장고 놓으시는 공간은 한 켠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한 대 들어가고 윗부분과 옆부분으로 모두 수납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는 이렇게 다용도실로 연결이 되는데요. 다용도실 공간은 외부로 나가실 수 있도록 sunken 출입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어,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구 쿡탑이 있어서 어, 요, 냄새나는 요리는 이곳에서 하시면 되시겠고요. 옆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세워서 두실 수 있도록 공간이 확보가 된 모습입니다. 또 제 뒤편 공간으로도요, 수납장에 그리고 김치냉장고 두실 수 있는 자리까지 만들어져 있는데요. 워낙 주방과 다용도실 수납 공간들이 많아서 주부님들께서 너무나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또 다용도실에서는 어, 안방 공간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도록 출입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이제 일 층에 위치한 방 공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는 곳이 현관 중문의 모습이었고요. 제 옆으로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뒤편으로는 안방 공간입니다. 남향으로 배치된 안방 모습입니다. 커다란 침대 두시고 사용하시기에도 넉넉한 안방의 공간이고요. 천정으로 매립형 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밝은 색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도 외부 잔디마당 공간 보실 수 있도록 커다란 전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호 프레임이 아주 얇아서 정말 개방감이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나 안방에서도 친환경 수성 페인트를 이용해서 전체 벽면으로는 도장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오늘 현장에서는 실크 벽지가 전혀 사용되지 않았네요. 어, 안방에서 침실 공간 그리고 드레스룸, 욕실 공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 바로 옆으로 오시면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이렇게 오픈형으로 시스템장 디귿자형으로 배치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한 곳만 잡고 움직이셔도 함께 닫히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또 맞은편으로는 오픈형 세면대 공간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기역자형으로 아주 넓은 모습이고요. 어, 인조 대리석 상판에 아래 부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부장도 아주 빼곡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 그리고 위쪽으로는 수건 넣으실 수 있는 수건장까지 모두 알차게 준비가 된 모습입니다. 앞쪽으로는 변기 공간 그리고 샤워 공간이 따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투명 유리라서 조금 걱정되실 수 있겠지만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실 때는 유리가 불투명으로 바뀌기 때문에 용무 보실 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샤워 공간입니다. 역시 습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샤워 부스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는 수전이 매립형으로 들어간 샤워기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멋진 집에서 아주 잘 어울리는 마감 센스인 것 같네요. 샤워하신 후에는 제 옆으로 아주 멋진 공간 보여드릴 텐데요. 밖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는 터닝 도어를 열고 나가실 수 있도록 출입문 설치가 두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곳으로 바로 나가볼게요. 제가 서 있는 곳은 히노끼로 모두 마감된 야외 노천탕 공간입니다. 아주 멋진 공간으로 제가 너무나 반해버린 곳인데요. 지금 보시는 히노키탕은 유상 옵션 품목이기 때문에 잘 안내를 받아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야외 노천탕에서 가족분들 반신욕 정말 제대로 피로 풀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 노천탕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이렇게 와인 저장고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와인 저장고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또는 협의를 하신 다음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방 공간까지 모두 안내를 드렸고요. 다음은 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시기 전에요, 옆에 위치한 한쪽 공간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일 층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어, 욕실까지는 아니지만 용무 보시고, 어, 세면하실 수 있도록 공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넓이라든지 높이까지 아주 완벽하게 들어가 있어서 손님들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오르신 계단과 벽면은요, 모두 자작나무로 멋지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이곳 계단 아래 공간을 이용해서 수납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죽는 공간까지 아주 알차게 살리신 모습이죠. 벽면 모두 수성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또 몰딩이 없어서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오르실 때 옆으로 픽스창이 나 있어서 외부 썬큰 공간까지 개방감 있게 보실 수 있겠네요. 제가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 거실 그리고 방 두 개, 욕실 공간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지금 서 있는 이 공간은 미니 거실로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화이트 톤에 바닥 부분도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은 매립형 등의 시스템 에어컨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벽면 부분으로 화이트 톤이라서 어떤 가구를 놓으시거나 액자를 걸어두셔도 아주 잘 어울리고요. 오늘 이 층에서는 또 멋진 테라스 공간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에서 정말 또 멋진 포인트 공간 두 번째 이 층의 외부 테라스 공간입니다. 아주 갤러리에 온 것처럼 멋진 모습이고요. 또는 외국의 휴양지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천정으로는 빛이 멋지게 들어올 수 있도록 간살 처리가 모두 되어 있고요. 바닥 부분은 합성 데크로 마감이 모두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아주 널찍해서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앞쪽으로는 어, 튼튼하게 유리 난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유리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더욱더 확실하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아주 뻥 뚫린 외부 풍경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제이 순환고속도로 공사가 한창이고요. 지금 보시는 샘플하우스가 가-, 단지의 가장 초입이기 때문에 아주 멋진 풍경을 바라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에서 보시는 모습도 아주 넉넉하죠. 이렇게 의자 두시고 이용하셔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옆으로 앞으로 아주 막힘이 없어서 정말 이 현장에서는 답답함이 전혀 없겠습니다. 이제 이 층에서, 어, 양쪽 방 공간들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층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작은 방 공간입니다. 다른 곳들보다 작은 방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모던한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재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침대 놓고 사용하시기 아주 좋게끔 나와 있는데요. 바로 붙박이장이 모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 시스템 에어컨에 제 뒤편으로는 여섯 칸 화이트톤의 붙박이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공간이 아주 넉넉하고 구성이 잘 짜여져 있어서 옷짐이나 이불짐도 충분하게 넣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위치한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각 방문에 문틀이 없어서 아주 깔끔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전체 실내가 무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역시 이 방도 자녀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이고요. 또는 욕실이 뒤편에 있기 때문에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제 뒤편으로 붙박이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사용하시기에 정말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각 방들은 모두 외부로 나가실 수 있도록 커다란 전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삼중 유리라서 닫아두시면 아주 소음도 차단되고 기밀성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방 옆에 위치한 욕실 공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복도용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욕실 들어가시기 전에 이렇게 화장하실 수 있도록 파우더룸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양쪽으로 두 칸씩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울에 화장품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아래 부분은 의자 하나만 가지고 오시면 되시겠네요. 이제 조금 더 안쪽으로 욕실 공간입니다. 전체 그레이톤의 타일로 모두 마감되어 있고요. 미끄러지지 않도록 포세린 타일 마감이 되어 있네요. 안쪽은 어, 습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샤워 부스 처리가 되어 있고요. 레인 샤워기 설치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더욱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수건 넣을 수 있는 가구, 그리고 세면대, 비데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에서는 각 욕실마다 모두 비데가 들어간 모습이네요. 지금까지 용인시 처인구 마성리에 위치한 대단지 전원주택 현장을 안내해드렸고요. 현재 코로나 때문에 예약 방문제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